이게 지금 그저께인가 엊그저께인가 찍은 건데.
제일 어려운 부분들을 먼저 중점적으로 설명을 할게요. 여기서 아까 지금 보면 안 켰죠. 안 켜고 이것도 안 켜고 순간 부스터만 썼어. 순간 부스터만 썼고 차가 지금 차 위치를 보면 오른쪽에 붙어있는 상태인데 지금 차가 거의 한 지금 오른쪽으로 한 몇 도냐? 한 70도 가까이 꺾여 있죠. 이거는 그쵸, 윈드는 켜야 돼. 윈드는 켜야 되고 이제 백기사는 안 켜도 되는데 이제 지금 차가 지금 이미 이 정도로 꺾여 있어. 이미 이 정도로 꺾여 놔야 돼. 이렇게 안 꺾어 놓으면 100% 벽에 부딪혀. 100%. 이렇게 차를 안 꺾어 놓으면 무조건 벽에 부딪히거든요. 이렇게 해놔야 여기서 켜요. 내려오자마자 부스터를 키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봅시다. 부스터 키고 순간 부스터만 쓰고 여기서 부스터를 다시 안 키고 드리프트 쓰면서 점프 드립 넣어주고 내려오자마자 부스터를 바로 발동. 그리고 아웃코스 아웃라인 좀 타주면서 지금 여기 아웃라인 좀 타주면서 바로 다시 커팅 넣어서 방향 잡고 다시 안쪽으로 원드립. 이거 투드립 해도 되는데 투드립 하면 차가 너무 제어가 힘들어가지고 저는 원드립 하거든요. 그리고 다시 커팅해주고 다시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여기 내려올 때 이게 진짜 어려워. 이 구간 진짜 어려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역방향으로 끊고, 역방향 끊고 바로 또 다시 드립 넣어주면서 탄력 받아서 드립 넣어주면서 게이지 모아주시고, 그리고 여기서도 끊고 또 다시 역방향 써주면서 탄력 모아서 하나 더 모아요. 부스터를. 자, 보세요. 이렇게 하나 더 모아. 이렇게. 그러면 이제 총 두 개를 모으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두 개 모아서 가. 자, 그리고 아까 여기서도 이건 저는 이렇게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투드립 넣었잖아요. 이거 투드립. 투드립을 첫 드립을 조금 길게 가져가요. 보면 첫 드립을 좀 길게 가져가. 그리고 마지막에 한 번 더, 한 번 살짝 꺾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게이지가 안 모자라. 채우는 게. 물론 split wind나 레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저는 여기 구간 진입할 때 첫 번째 드립을 조금 길게 가져가야 게이지 채우는데 모자라지가 않더라고. 그리고 여기는 라인 타주면서 가고, 마지막에 좀 투드립 넣어주면서 조금 안쪽으로 와줘요. 카트를 조금 라인 안쪽으로 좀 와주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반대 드립 넣잖아요. 반대 드립 넣을 때 부스터 쓰고 넣는데 핵심은 여기서 점프 드립을 넣고 이렇게 넣잖아요. 이 차가 뜬 상태인데 여기서 드립을 누르면 안 돼. 그러면 카트가 확 내려져요. 감속 개 많이 먹어.
여기서 반대로 드립을 넣어주면서 해야, 누르고 있지 말고 뗐다가 착지하고 나서 반대 드립을 넣어줘야 카트가 감속이 안 먹고 훨씬 빠르게 가, 이렇게. 예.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똑같고, 여기도 그냥 이렇게 돌아주고 투드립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는 여기 있죠, 여기 저 아웃라인 돌거든요. 아웃라인을 돌아서 여기 지름길 있잖아요. 여기 지름길. 여기 아웃에서 in으로 돌면서 이쪽 안쪽 여기 거의 아예 바로 안쪽 이쪽 라인을 돌면서 여기 있죠. 여기 돌, 이 돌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이게 훨씬 빠른 것 같더라고. 그리고 여기서도 내려오자마자, 아이고요, 내려오자마자 바로 바깥쪽 라인을 타요. 여기서도. 그래야 훨씬 수월해. 이거 뭐야, 여기 지금 퐁당 구간 할 수 있는 그 구간 지나가는 게 바깥 라인을 타야, 이렇게 바깥 라인을 타줘야 여기서 드립 첫 번째 넣고 깊게 누른 다음에 바로 투드립 넣어주면서, 그래야 이쪽으로 내려오기가 편해. 어이구야. 그래야 이쪽 라인으로 내려오기가 편해요. 이렇게. 이게 아웃라인으로 타면서 깊게 드립 넣어주면서 투드립을 넣어줘야 이렇게 내려오기가 편해. 안쪽 라인, 인코스 라인 타다가 100% 퐁당하더라고요. 이제 저는 제 입장에서는 그랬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저는 이제 여기서 저는 이 지름길을 안 탔거든요. 그냥 안 탔어. 그냥 안 타고 그냥 가고, 이제 여기도 어렵잖아요. 여기 이거 어떻게 하면 안 부딪히는가, 이거 어렵잖아요. 이제 잘 보면, 자, 여기도 아웃라인을 타요. 지금 여기서 한 아웃라인 쪽 타면서 드리프트 넣어주면서 이렇게 넣어줘요. 이렇게 넣어주고 내려와. 내려오잖아요. 내려오면 바로 반대로 꺾어. 바로, 아니, 또 수분 섭취, 오케이. 아, 물 떨어졌다. 바로 반대로 꺾어. 지금 여기서 드립 넣어주고 바로 반대로 꺾어. 이렇게 꺾자마자 바로 또 다시 왼쪽 드리프트를 넣어주는 거예요. 또 다시 왼쪽 드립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바로 다시 또 꺾어주고, 그리고 또 다시 반대 드립 이렇게. 이건 개어려워. 이거는 근데 나도 할 때마다 실수해. 여기서 꺾어주면서 카트 방향이, 카트가 이 정도로 꺾여서 내려와야 돼. 안 그러면 또 박아. <laughs> 안 그러면 또 박더라고. 이렇게 안 내려오면 또 박아. 이렇게 내려와. 지금 드리프트 카트 각도 이 정도 되면서 내려와 주고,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내려오자마자 바로 꺾어. 드리프트 넣어주면서 바로 커팅해서 꺾어주고, 바로 반대 드립. 반대 드립 넣자마자 다시 꺾어주고, 또 반대 드립. 이게 개어려워요. <laughs> 개어려워. 이게 아마 두 번째로 어려운 구간이 아닐까 싶은데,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인라인 타주면서 내려와주면 되는데, 어려워요. 이거는 사실 개어려워.